보이시나요? 여러분, 이 여자는 공원에서 신발을 갈아 신고 있는데 만약 좀 더 내려앉으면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? 절대 눈을 깜빡이지 마세요. 다음에 일어날 일은 우리 모두를 놀라게 할 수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제가 주변이나 근처에 있는 게 생각하지만 저는 그의 위치에서 아주 아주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먼 거리를 볼 수 있는 도구 바로 이 독일 군용 망원경입니다. 이 망원경 영화에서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. 낮에는 십일만 엠, 십오만 엠을 볼 수 있고 안에 정밀한 독일제 전자장비로 가득 차 있습니다. 세 가지 망원 방식으로 최대 삼백 배까지 확대할 수 있습니다. 달도 보고 별도 보고 콘서트도 보고 집에서도 길거리에 미녀를 봅니다. 이 물건이야말로 우리 남자가 가지고 놀아야 할 보물입니다.